Shut the door. You're letting the darkness out. It's just about the time to watch you die. Close the blinds. We're hiding our skin from sun while you become yesterday's headlines. I never said that I was sorry. We live to kill each other.
정규식 게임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색다른 도전의 시작 진에어 진에어 스타리그 이천십일 오늘은 십육 강 C조 삼 자 재경기를 여러분께 중계해드리겠습니다. 도움 말씀 게임 전문가 엄정씨 그리고 김태형 씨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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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네 개 조 재경기가 아, 가능했습니다만, 아, 허영무 선수가 전태양을 잡으면서 간신히 만들어낸 재경기예요.
예, 예. 어, 그래서 지금 그 현재 팔 강에 테란 두 명과 아, 저그 다섯 명이 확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팔 강에 프로토스가 전멸할 것인지, 예, 그리고 뭐 테란 입장에서도 저그는 다섯 명이나 올라가 있는데 테란은 맨날 스타리그에서는 정명훈 아니면 이영호거든요.
<laughs> 네.
예, <laughs> 딴 선수 좀 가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전태양 선수가 복수에 뭔가 좀 희망을 줘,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김양준 감독 직접 온 거 아니에요, 오늘.
그렇죠. 에, 뭔가 해보지도 못하고 전략적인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에, 오늘 경기를 임하는 것이 다를 것 같고요. 에, 정말 어제는 송병구 선수가 패배하면서 프로토스 팬들의 입장에서는 거의 절망에 빠진 그런 상태였는데 에, 어찌됐든 마지막 프로토스라는 점에서 허영무 선수의 어떤 그, 어, 플레이도 기대가 됩니다.
네. 어, 라스트 프로토스, 어, 허영무입니다. 자, 오늘 준비된 경기, 이제, 어, 재경기 첫 번째 턴이에요. 자, 김윤환과 허영무, 그리고 승자가 이제 두 번째 경기 연달아가게 될 것, 최소 두 경기, 그 다음에 뭐, 뭐, 최대는 모르는 거죠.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요.
그렇죠. 예, 김윤환 내지 허영무 선수가 어, 바로 이 승을 찍게 되면 그냥 두 경기로 끝나게 되고요. 예, 일 경기에 이긴 선수가 전태양 선수에게 패하게 되면 일단 삼 경기까지는 무조건 갑니다. 그리고 어, 제, 재경기가 발생하게 되면은 신피의 능선 패스파인더 글래디에이터가 아니라 패스, 글래디에이터, 신피의 능선 요, 요런 순으로 어, 맵은 위로 이렇게 한 칸씩 올라가면서 로테이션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 아까 뭐, 김윤환, 전태양 선수야, 아, 뭐, 기본적인 맵은 괜찮습니다만, 이제 토스가 맵을, 소위 맵발을 많이 타는데, 첫 턴은 허영무가 좋아요.
네. 그렇죠. 그런 점에 있어서 사실 이게 또다시 제재 경기가 나왔을 때 가장 불리한 선수가 누구냐라고 봤을 때는 어, 사실상 프로토스인 뭐 허영무 선수가 가장 큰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리고, 어, 다음 주 토요일에 이제 프로리그 결승전이 있습니다. 상하이 결승전이 있는데요. 어, 관련 이벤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상해 원정 프로리그 백엔에스 서포터스 한국 e스포츠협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지금 모시고 있고요. 용산 경기장에서 당일 성수원 캐스터와 함께 생방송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 응원전 및 여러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신한은행 프로리그 어, 천십일 시즌 스크린 응원전이 있는데요. 결승도 보시고 당첨되신 분들은 또 영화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당일 일곱 시부터 약 네 시간 동안 가능하고요. 씨지브이 골드클래스 네 개관, 상암과 왕십리, 그리고 영등포, 분당, 오리가 되겠습니다. 아, 골드클래스 스크린 응원전 참가 기회를 제공해드리고요. 타, 당첨자 전원께 영화 칠 관구, 오늘 뭐 토요일 오전에 영화 그 관련 프로그램 많이 나오는데 전부 칠광구를 발랐어요. <laughs> 근데 어, 그 영화 칠광구를 볼 수 있는 어, 예매권을 한 분께 이제 두 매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온게임넷 닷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스타리그 중계가 없습니다. 수요일과 금요일은 스타리그 중계가 없다는 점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바로 재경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결, 김윤환과 허영무 두 명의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선수를 만나보시죠. 색다른 도전의 시작, 진에어, 진에어 스타리그 이천십일. 자, 먼저 이제 김윤환과 허영무입니다. 아, 김윤환 어제 허영무 선수의 경기 제 뜻대로 되겠어요 하면서 차마 못 봤다고 하는데 아무튼 아, 좋은 결과가 나와서 기회를 한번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뭐, 어, 허영무 선수도 김윤환 선수에게 그 패한 경기가 굉장히 그 아깝고 억울하고, 근데 김윤환도 마찬가지로 전태양에게 패한 경기가 정말 아깝고 억울했거든요. 그래서, 어, 세 명의 선수가 모두 너무도 통안의 재경기로 내가 밀려나온 만큼 반드시 일 위로 가야겠다라는 의지가 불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먼저 김윤환 선수 만나보고 다음 이에 맞서는 라스트 프로토스 허영무예요.
네, 허영무 선수가 이런 그 치열한 재경기까지 오게 된 것이 그나마 다행이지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오게 된 게 저그전 이 패 때문이거든요. 예, 그런 점에 있어서 저그전을 상대하면서 히드라리스크에 대한 그 공포감을 허영무 선수가 좀 느꼈다고 해요. 그래서 예, 오늘 김윤환 선수 상대로 그것이 또 하나의 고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아무튼 그 육 강 플레이오프부터 계속 히드라 때문에 울고 가는 허영무인데 오늘 어떻게 될 것인지 신피의 경기 준비됐습니다. 가겠습니다. 경기 지금부터 시작하죠.
We fight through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김윤환 선수의 진영이에요. 자, 신피의 능선. 아, 뭐 약간의 뭐 데이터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거의 뭐 반반입니다. 이 정도면요. 저그하고 토스는.
네, 어, 그나마 심리적으로 봤을 때는 허영무 선수는 예, 익숙한 예, 피해 능선이라는 맵이 좀 다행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예, 허영무 선수가 아무래도 그, 어, 스타리그 듀얼에서 이 맵에서 이승석 선수를, 예, 이긴 기록이 있고, 김윤환 선수는 이 맵에서 성적이 이렇게 사실상 썩 좋지가 않습니다. 어, 신버전에서는 김재훈 선수 엠비씨 게임에 김재훈 선수에게 한번 졌고, 어, 그냥 오리지널 구 버전의 피해 능선에서도 일 승 일 패. 예, 썩 좋진 않아요.
자, 허영무 선수가 과연 어떤 걸 준비했을지. 어제 아, 전태양 잡을 때도 아, 뭐 게이트 본진 두 개 늘리면 로보틱스 전진 한 방에 육 분 반 만에 끝내버렸거든요. 자, 김윤환 상대로 자, 무난한 어, 앞마당 뭐 포지 짓고 게이트 짓고 뭐 넥서스 짓고 한 다음에 어, 히드라도로 한번 막으면 좋고 안 막으면 지치고 이거로 갔죠.
음. 예, 예. 예, 아무래도 뭐 이인용 맵이고 그러다 보니까, 예, 이인용 맵인데 러쉬 거리가 또 아주 먼 뭐 이런 형태의 이인용 맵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허영무 선수가 이승석 선수 상대할 때는 어, 선포지가 아니라 게이트웨이를 먼저 지으면서 zealot으로 압박을 하면서 하는 운영을 선보였었죠. 예.
네.
<laughs>
자, 이곳이 어, 꽤 이 아이파크몰이 관광지인데 외국분들 많이 오시거든요.
네.
거의 어, 외국분들 그 참관의 어떤 성지가
네.
음.
됐어요.
뭐 아무래도 일단 피해능선에서 이런 식의 게이트웨이를 먼저 올리는 형태, 예, 플레이 자주 나오고 있고, 어, 기본적으로 또 심시티가 되다 보니까, 예, 일단 허영무 선수가 같은 형태로 지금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이럴 경우 이제 zealot을 미리 빼놔가지고, 예, 우회해서 타격할 수 있는 뭐 그런 여건도 또 만들 수가 있겠고요, 허영무 선수.
네. 그냥 설마 히드라에 그렇게 쓸렸는데 뭐 히드라에 공포감을 느꼈다는 말씀도 하셨었는데 그런 허영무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진행되는 방식을 따르진 않겠죠. 뭔가 한번 비틀 겁니다.
음, 일단은 뭐, 예. 극단적으로 뭐 전진 게이트 같은 거 하지 말라는 법도 없고, 예, 초반, 오, 예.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선풀, 구오버풀 이후에 앞마당을 가져가는 저그가 많게는 뭐 육 저글링 정도. 근데 오히려, 어, 좀 부유하게 가기 위해서 뭐 저글링 두 기만 뽑고 드론을 채운다든가 이렇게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일단 허영무 선수의 게이트웨이에서 zealot 한 기가 우회해서 타격을 할 수 있느냐 여부, 저글링을 얼마나 뽑는 거를 확인하고 보내든지 말든지를 결정해야죠.
zealot 하나만, 네. 아, zealot이 앞으로 나오는 듯 하다가 다시 원위치했습니다. 자, 일단 빈곳 틀어막기가 먼저인가요?
예, 저글링 숫자가 지금 여섯 기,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zealot이 가질 않았던 거고요.
여, 여섯 개죠, 여섯 개.
그리고 바로 삼 기지까지 준비합니다.
음.
김윤환. 뭐 다 좀 뭐 준비된 대로 가는 거예요.
예, 일단은 먼저 저글링 생산을 한 다음에 앞마당을 가져가는 뭐 이런, 이런 형태가 아니긴 했습니다만, 어, 선게이트 플레이를 했다 손 치더라도 zealot이 도착할 때쯤이면은 뭐 육저글링이 나오는 이런 형태로 김윤환 선수가 나름대로 안정적으로 빌드를 구성을 해가지고, 예, 이, 이 zealot이 가서 크게 할 일은 그래도 뭐, 뭐 컨트롤 여하에 따라서,
음, 예. 예. 그래도 육 저글링 이후에 드론을 채우는 타이밍인데 저 투기, 어, 투질럿 때문에, 예, 또다시 저글링을 뽑아야 되는 좀 강제하는 느낌이 있죠.
두 기, 네.
그러니까 probe가 저글링 더 생산하는지 계속 봐야 돼요.
음,
육 저글링만 투질럿으로, 예, 재미를 볼 수도 있거든요.
어, 그렇죠. 예, 예, 그냥 싸움은 서로 간에 컨트롤한다 가정했을 때는 토스가 zealot 한 기도 안 잡히고 보통은 이기죠.
현재까지 캐논도 없이 아, 코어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앞마당도 가져가고요. 별다른 교전, 고전 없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다시 원위치 무리하지 않았어요,
야, 예.
예.
영무.
그러니까 캐논이라는 것은 수비는 용이하지만 일단 수세적인 입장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박으면 못
예,
예.
뽑잖아요.
그 자원을 zealot을 통해서 예, 캐논을 지으면 드론만 쭉쭉 뽑게 되니까 허영무 선수가 일단은 그런 움직임을 잘 보여준 것 같고요.
음. 예, 예. 저글링을 덜 뽑으면 덜, 뽑, 덜 뽑는 만큼, 예, 특정한 타이밍에 hydralisk를 쭉쭉 뽑아낼 수 있는 그 다 그, 그 자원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글링을 상대가 많이 뽑기는 많이 뽑되 그 저글링으로부터 별 피해가 없다면은 토스가 좋긴 좋은 거죠, 자원적으로. 예. zealot이야 뭐 아주 뭐 중반이건 후반이건 무조건 사용되는, 예, 이런 유닛이고.
자, 그럼.
오, 예.
네, 자, 지금 위쪽으로 가서 예, 다시 한번 정찰하는 거죠. 어, 가장 위기가 될 수 있는 타이밍이 곧 오기 때문에 어, 히드라리스크의 어떤 그 생산 여부라든가 이런 걸 좀 확인하려는 예, probe의 움직임이었고요.
음. 예, 예, 예. 그, 뭐, 지금은 뭐, 다시 그 가스 생산을, 어, 다시 시작은 하긴 했습니다만, 당분간, 어, 미네랄 위주로 모으면서 hatchery를 하나 추가적으로 늘렸죠. 그러니까, 어, 봐서 이거를 완벽하게 안 들키게 되면은 허영무 선수가 zealot에다가 집중해갖고 러쉬를 오더라도 순간적으로 저글링 늘려서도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예, 이런 정도 hatchery 숫자하고, 어, 미네랄 확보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좀 뒤늦게 가스 채취를 하더라도 저글링에다가만 자원 계속 쓴 다음에 사실상 그냥 one가스 상태에서 mutalisk 모으더라도 제법 숫자가 나오긴 나오거든요.
네. 자, 사질럿.
네.
자, 아홉 시까지 오게 만들면 안 되죠.
자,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싸우게 되면, 야, 이거 허영무
그런데 두 개 길 막아요.
오, 예.
선수가 일단 출발 자체는 상당히 좀 김윤환
네.
괜찮네요.
선수를 긴장시키는 플레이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압박, 지속적인 압박이 부유하게 가고 그 이후에 쏟아지는 어떤 뭐 히드라가 됐든 그런 물량에 타격을 주는 거거든요. 이런 식의 압박에.
어, 저 zealot 움직임을 진작에 파악했는데, 중앙부터 파악했는데 왜 이걸 당하는 거죠?
아, 그래도, 예, 예. 예, 최대한 어떤 이 벽을 등지고 싸우는 이런 형태가 됐어야 되는데, 예, 김윤환 선수가, 예, 일꾼도 돌려갖고 일꾼 피해도 없었고, 어, 좁은 그 아홉 시 지역, 멀티 지역 이나마, 예, 어, 어떤, 어, 저글링으로 zealot을 둘러쌀 수 있는 이런 구도를 형성해갖고 되게 잘 막았어요.
자, 이제 hydralisk den은 완성이 됐습니다.
예.
이제 hatchery, hatchery 네 개 정도 되고요.
네. 뭐 어찌됐든 허영무 선수가 상당히 공격적인 플레이로 김윤환 선수를 압박을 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은 김윤환 선수가 굉장히 잘 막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일단 히드라리스크를 알맞게 뽑아내는 데는 문제가 없고요. 이제는 허영무 선수가 캐논 숫자에 신경을 쓰면서 무엇보다 corsair로 상대 위도, 예, 히드라리스크의 어떤 그 숫자라든가 이런 걸 잘 확인을 해야죠.
네.
예, 예.
hydralisk den은 뭐 받겠죠, 설마?
예, 확실히 그 뭐 이승석 선수라든지, 어, 경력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은 저그 유저들 같은 경우는, 어, 프로토스의 게이트웨이를 먼저 짓는 플레이, 그래서 zealot 압박하는 플레이나 아니면은 뭐 원에, 아, one gate의 테크 올린 플레이 등등에 약간 당황할 수도 있고 그런 면이 있는데, 김윤환은 정말 오래된 저그거든요.
네.
예.
자, 일단 다크 한 기는 뽑아가지고 예, 허영무 선수가 미리 빼야 됩니다. 이 overlord를 잡게 되고 어쨌든 다크가 빠져나오는 공간에 overlord가 없기 때문에 이거 잘 빼돌려서 허영무 선수를 한번 찌를 수도 있거든요.
아, 그럼요. 이제 근처에 없습니다.
자, 여차하면 수비적으로 뭐 다템을 쓸 수도 있는 것이고, 아무튼 overlord 제거를 했어요, 근처에 있는 거.
예. 그러니까 허영무 선수의 zealot 압박이 실패를 했다고 하더라도 나름 얻은 게 있냐면은 김윤환 선수가 병력 중심으로 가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병력 중심으로 가게 됐다는 거예요. 얘기는 전방 배치되게 되면 sunken이나 spore가 없기 때문에 휘둘릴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음, 예, 뭐, 김윤환 선수가 뭐, 테크 트리가 아주 이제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거나, 뭐, 투가스, 쓰리가스가 이제 빨라가지고, 예, 가스 자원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테크 팍팍 올라간 다음에 테크 유닛들 나올 수 있는 이런 여지가, 어, 썩 좋은 상황은 아니긴 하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윤환 선수가 나름 그럭저럭 부자예요, 지금.
자, 예. 자, 지금이 김윤환 선수에게 고비가 될 수 있는 거고, 예, 허영무 선수 빈틈을 지금 잘 노리려고 애를 쓰고 있지만, 예, 일단 수비 자체는 김윤환 선수 눈치를 챘고요.
네. 어때 히드라 시스템 만들어 놓고 이제 전혀 못 나오고 있어요. 지금 수비하고 있어요, 김윤환이요. 자, 보통 여기서 뭐 쓸러 가야 되는데 뭐 김윤환 그런 의도 없고 spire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예.
아, 이거 어쨌든 전략이 상당히 좋다는 느낌이 드네요. 예, 히드라의 압박, 그런 공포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허영무 선수가 예, 잘 생각해온 것 같고, 이렇게 되면 히드라리스크가 이제 나온다 치더라도 커세어의 후방에서의 어떤 활약과 더불어 하이템플러가 나오거든요.
그럼요. 토스가 히드라 한 방에 찔러서 벌써 쓸려서 지지는 않거든요.
네.
근데 아직 경기 가고 있습니다.
예. 어쨌거나 뭐, 이 다수를 사용해주는 것도 아니고 다템, 어, 단 한 기 가지고 지금 허영무 선수가 시간을 많이 벌어주고 있기는 있습니다만, 예, 제삼 기지, 예, 삼 기지의 멀티가 확 활성화되기 직전 타이밍에 뭐, 이 templar들이 스톰 써봐야 한 방씩 겨우 쓸 수 있는 요런 타이밍에 저글링하고 히드라하고 같이 몰아치는 타이밍이 한 타이밍 정도 나올 것 같고, 예, 그 타이밍에 허영무 선수가 잘만 넘기게 되면은 허영무가 좋은 그림으로, 예, 갈 수가 있게 되고요.
예. 무엇보다도 지금 삼 가스를 지상 병력이 거의 없는 가운데 초반 압박과 다크 한기의 어떤 그 위험으로 예, 추가 멀티를 이렇게 토스가 쉽게 가져가는 부분은 굉장히 좀 인상적인 상황이고요.
어, 하이브를, 예. 오. 아, 그러네요. 예.
예, 거기에다가 다크 한기를 여전히 살려놨기 때문에 김윤환 선수가 지금 현재 손 쓸 수가 없다라는 거. 예, 지금 허영무 선수의 분위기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음. 예, 예. 다른 측면보다도 김윤환 선수가, 어, 타이밍 한번 잡아갖고 몰아쳐갖고 끝장을 내겠다 이런 게 아니라 지금 하이브를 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이브를. 예, 그것만으로도, 어, 일단은 허영무 선수가 이, 어, 일반적인 그, 어, 포지, 선포지 이후에 더블 넥서스 하는, 어, 요런 형태가 아닌 형태로 가다 보니까 저그가 히드라리스크로 타이밍 잡는, 예, 그런 그 상황으로부터는 어떤 면제를 받았다는 거예요, 이를테면.
네.
예.
아주 속 터지는 진짜 한 방에 쓸리는 건 아니고, 아무튼 그러면 이제 허영무도 받아칠 만한 그 공포감이 주는 공포의 히드라 타임은 넘어갔어요.
예. 근데 이거는 좀 김윤환 선수의 움직임이 좀 더디다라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물론 하이브를 가서 어, defiler를 확보한다는 어떤 질적인 높이를, 어, 질적인 면을 높일 수는 있겠지만 분명히 자원을 지금 똑같은 형태로 토스와 가져가는 상황에서 그 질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분명히. 예, 지금 이렇게 러커가 나왔을 때 추가 멀티를 하나 정도 더 가져가야 됩니다, 여섯 시 쪽을.
네. 야, detecting만 되면은 진짜 다템이 lurker 잡는 데는 짱이거든요. 데미지를 안 먹으니까요.
예, 예, 그 뭐, 어, 일반적으로는, 어, 뭐, 뭐, 질템, 뭐, templar 쪽에다가 자원 투자 많이, 어, 오, 디, 예.
예, 이거는 consume과, 아니, 그, 예, 동시 plague까지
Plague.
네.
개발하겠다는 의도인데, 아, 근데 김윤환 선수의 이런 생각이 먹혀들지는 약간 지켜봐야 되는 게, 기본적으로 프로토스가 자원을 채취하는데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초반에 부족했던 지상 유닛을 충분히 갖출 수 있는 시간을 줘버렸다는 거거든요.
네, 어, 옵저버 생산하고 어쩌고 뭐 이러는 타이밍에, 어, 포지 정도는 깨기는 깨겠습니다만, 뭐, 허영무 선수, 어, 포지 하나 깨지는 거는 미리미리 다른 지역에다가 짓고 이제 대비를 하고 있었고, 입구를 막기 위해서 지었던 포지에서는 뭐 공업이라든지 이런 거 자체를 갖다가, 예, 진작 돌려갖고 공일업, 어, 딱 된 이후에는 딴 데서 애초에 업그레이드를 돌렸죠.
네. 자, 물론 뭐 규모가 서로 비슷하고 하더라도 defiler가 나오면 양상이
예.
어,
달라지긴 합니다. 뭐 지금까지 잘 가고 있어요, 뭐.
근데 러커로 막고서 추가 멀티 가져가고 이런 양상이 아니라, 예, 이 상황에서 이제 허영무 선수는 dragoon을 갖출 수 있는 여유까지도 생겼기 때문에 서로 간의 defiler로 보유한 김윤환의 한 방이 이 허영무의 한 방과 맞서서 이길 수 있냐가
예, 예, 예.
네.
관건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어, 테란전에서는 특히 더합니다만 토스전 역시 마찬가지예요. defiler를 수비 용도로 사용할 때하고 공격 용도로 사용할 때하고의, 어, defiler의 위력이란 거는 아주 크게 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허영무 선수가 좋은 타이밍에, 아, 그러니까, 예, scourge를 많이 생산을 해서 뭐 corsair의 대비도 있긴, 어, 하겠습니다만 일단 observer를 좀, 예, 끊어주는 게 필요하겠고요.
네.
예, 김윤환 선수는.
네, 저 거, 네, 저 scourge 한 방향으로 잘못 들어가면 그냥 다 녹습니다.
예. 그러니까 나름 글쎄요, 김윤환 선수가 뭐 즉흥적으로 지금 짰겠죠. 일단 defiler를 확보하는 게 급선무다. 하지만 맛, 상대적으로 허영무 선수에게도 시간을 줘버렸기 때문에 어찌됐든, 예, 결국 한, 한 방의 어떤 승부로, 예, 결과가 바뀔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네.
예, 예.
근데 이게 어딥니까? 요즘 토스가 완전 행복한 상황이죠.
그렇죠. 예, 예. 지금 그 허영무, 그러니까 이 프로토스의 사기적인 한 방이 잘하면 나올 수도 있는, 뭐 초반부터 뽑아놨었던 zealot들도 유지가 되고 있고 공일업 되어 있고, 예, 거기다가 이제 dragoon 일정 숫자만 갖춰주게 되면 옵저버 몇 개 더 뽑아갖고 쭉 한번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어, 그 타이밍을 막는 게 저그 입장에서 그나마, 그나마 저그가 막을지도 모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거는 defiler mound를 두 개를 지어가지고, 예, plague하고 consume을 동시, 예, 어, 리서치를 돌리고 있다는 거, 그거 정도라는 거예요.
예. 자, 뭐 어찌됐든 상황 자체는 서로 할 만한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예, 무엇보다도 허영무 선수의 상황 자체가 너무 좀 프로토스가 압박받지 않고 하-, 덩어리 병력을 갖췄다라는 거고, 하지만 김윤환에게는 defiler 힘이 있기 때문에 그 한순간의 교전, 만약에 이런 의도를 알았다면 차라리 허영무 선수는 리버까지 확보하거나 아니면 수비하면서 추가 멀티를 가져가는 형태가 가장 좋을 수 있거든요,
어, 예. 그쵸. 예.
네.
예, 예.
지금은.
그리고 예, 만약에 그 지금 그 어, 프로토스의 엄청난 엄청난 한 덩어리 한 방이 적에게 막히게 된다. 예, 이렇게 되면은 어, 그 순간 바로 예, 다크아콘을 준비하는 게 좋겠고요.
자, 예. 지금은 허영무 선수는 무리수를 둘 필요 없고 김윤환 선수는 무조건 싸워야 돼요. 예, defiler를 지금 확보했을 때 리버가 없는 상황일 때 지금 분명히 갉아먹어야 돼요. 지금 추가 멀티를 또 다시 허용하면서 리버까지 갖춰지면 굉장히 어려워져요,
음.
네.
김윤환 선수.
아, 예, 예.
근데 문제는 스톰이에요.
오, 야!
문제는 스톰이에요.
스톰 한 방에 지금 Defiler 두 개 녹았죠?
네. 자, 그리고 zealot도 많기 때문에 dark swarm도 지금 당장 zealot의 비중이 꽤 높거든요.
아, 이거 너무 큰데요, 이거?
자, plague 계속 뿌려줘요.
뭐 유영철,
Plague밖에 없어요, 지금은요.
예, 유영철 선수의 psionic storm도 유명하지만 이 허영무 선수의 psionic storm도
예.
천지타고 원래 또 허영무예요.
예, 굉장히 깨끗한 선수거든요, 이
네.
예, 예.
선수가.
어쨌거나, 어쨌거나 Plague.
어, 이거 광역 데미지 나옵니다. 광역 데미지 나와요.
와, 이거 막.
우와, 저글링 다 녹았죠?
아, 이거 김,
저글링 다 녹고 lurker밖에 없지만 이거.
야, 이거 뭐, 뭡니까? 이거 Plague 막 뒤집어. 아, 이거, 이거, 아, 예, Dark Swarm을 써야 됩니다. Dark Swarm을 지금.
네.
그렇죠, 예.
아, 이거 김윤환 선수가 너무
Plague도 좋지만.
Plague도 막타칠 병력이 있어요.
많은, 예, 너무 많은 손해를 보고 있어요, 지금.
막타칠 병력이요.
아, 예.
병력 갑자기 쑥 줄었습니다. 병력이 뭐 백, 백 미하로 떨어졌어요.
예. Dragoon 많다고 해도, 예, Plague 뒤집어 쓰고 나면은 저글링한테는 Dragoon들이 녹기는 녹죠. 근데, 예, Templar가 워낙에 많아가지고 저글링들이 Dragoon에 달라붙기 전에 너무 많이 녹고 있고요, 지금.
네. 자, 템들 계속 오고 있어요.
예.
물론. 자, 여기서 zealot이 약간 좀 빠졌을 때 저글링을 재미를 볼 수 있는 추가면 또 오거든요.
자, 예, dragoon, dragoon을 여기서 줄여놔야 그나마 김윤환 선수에게도 희망이 생기는 거거든요.
자, 이제 더 밀어붙입니까?
예.
오히려 더 앞으로 전진합니까? 프로토스? 더 전진하면 아홉 시 먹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허영무 선수가 자원이 넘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도 지금 허영무 선수는 약간의 소모전을 통해서 재미 보면서 지금 넥서스를 피는 게 더 낫거든요,
예.
네.
예, 예. 어, 어쨌거나 그래도 그, 어, 허영무 선수의 군대, 어, 한방 병력이 어마어마했음에도 불구하고 Dragoon 비중이 높다는, 예, 이, 이 약점을 김윤환 선수가 슬기롭게 잘, 어, 저글링 위주로,
지금은.
Overlord 공짜!
예, 어!
네. 자, 여기서 hydra도 별로 없어요. hydra도 별로 없어요. 자, scourge 한 번만 잡아주면.
아, 예, 예, 이 정도 숫자 Scourge 가지고는 Overlord들이 좀, 아, 저, Corsair를 좀 똘똘 뭉쳐놓은 상황이다 보니까, 예.
네. 단선으로 오면 다, 다 녹아요. 이제 지상병까지 더 추가됩니다.
예.
High Templar 계속 오고 있고 열두 시까지 돌아갑니다. 분위기 좋은데요, 허영무.
예. 결국 지금 김윤환 선수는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예, 허영무 선수가 약간 수습하면서 추가 멀티를 또 시도하고 있어서 결국 현재 가지고 있는 자원을 짜내서는 허영무 선수를 극복하기
음.
네, build and
힘들어요.
야, 그래도, 예.
rush 지금 제대로 가고 있습니다. 기본대로 가고 있어요, 허영무.
예, Zealot의 업그레이드에 맞춰서, 예, 저글링 뭐 공이업도 중요하긴 하겠습니다만, 예, 방어, 방업을 잘 따라가지고 있다는 게 크긴 커요. 근데 저글링들이 지상 유닛에 녹는 게 아니라 스톰에 녹고 있어요, 스톰에.
네.
아, 예.
제 병력 차이가 백 납니다. 아무리 종족이 다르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Defiler가 있다도 백 차이인데 백
이거,
와.
차이.
예, 김윤환 선수 무너지겠는데 허영무 선수가
네.
야,
그냥
예,
진짜.
달라붙는데.
확실히 잡았습니다, 지금.
예.
그래, Corsair 막타 떠야죠. 막타 떠야죠.
거세요. 확장도 가져가고
아,
야, overlord 다 나가요, 다 녹아요, 지금.
있는데요. 네.
드론한테도 psionic storm 다 쓰겠는데요, 지금?
예. 허영, 허영무 선수
그래, 후속 병력 출장.
승리의 세러머니죠, 이게!
표정이, 표정이 너무나 편하지.
네.
야, 이렇게 압도적으로.
체제. 아, 김윤환님.
네.
아니, 히드라로 바로 쓸어버리는 그 타이밍을 너무 그냥, 그 기회를 그냥 놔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허영무 선수가 다른 것보다도 이런 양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zealot의 압박이 결국 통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저그는 가만히 놔두면 안 된다라는 걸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겁니다.
야, 허영무 선수 진짜 또, 또 다른 토스의 생존왕 어려울 때, 여기서 한 번 더 지면 끝일 때, 그때 빛을 발하는 게 또 허영무네요.
예. 야, 정말, 라스트 프로토스인데, 마지막 프로토스인데, 예, 허무하게, 허무하게 꺼져가서야 되겠습니까?
네.
예?
그렇죠. 이름도 허영무인데 허무하게 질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기회를 이어가고 다음에 전태양만 잡으면 바로 재경기를 종료하면서 팔 강에 합류할 수 있습니다. 잠시 후 오늘의 두 번째 허영무와 전태양의 대결. 허영무가 하면 허영무 재경기 끝냅니다. 잠시 후에 보내드리죠.
Please keep it down. You can't.